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광주시 장로교회 협의회가 종교개혁 504주년을 기념해 신앙의 본질과 예배의 회복을 주제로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대표회장 이상덕 목사는 우리 장로교회는 신학과 신앙, 진리와 정직, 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고 뉴노멀 시대를 선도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특강 강사로 나선 유럽 위그노 연구소 대표 성원용 목사는 위그노 역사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하며 위그노처럼 복음을 따라 사는 삶이 이 시대의 종교개혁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뉴노멀 시대의 예배 회복과 진리사수, 차별금지법 폐지와 출산장려를 위해 합심해 기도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광주 동노회가 26회 가을 정기회를 열고 신영교회 손석호 목사를 신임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신임 노회장 손석호 목사는 노회의 전통과 섬김을 잘 계승해 건강하고 화평한 노회로 섬기겠다며 친교와 화평, 건강한 교회, 지도자 영성 개발에 힘쓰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나는 노회 전통과 선배님들의 그 아름다운 섬김의 관록을 잘 이어받아서 앞으로 저 또한 노회를 건강한 노회로 또 화평한 노회로 섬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목사 부노회장엔 새희망교회 허태호 목사가, 장로 부노회장에는 비아교회 김태 장로가 각각 선출됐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목포노회도 125회 정기회를 열고 신임 노회장에 무안 일로중앙교회 배태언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미국 LA 서남노회장 영원한 기쁨교회 우상민 목사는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신임 노회장 배태언 목사는 경험과 연륜이 많은 전 노회장님들에게 지혜를 구하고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노회를 섬기겠다고 취임 인사를 했습니다. 목사 부노회장에는 2명이 입후보해 한우리교회 위홍수 목사가 선출됐고 장로 부회장은 단독 입후보한 신의중앙교회 박용현 장로가 만장일치로 추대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